반갑습니다. 아주중학교 2학년 2과 중점문법과 기출문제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1과에서 설명했듯이 아주중학교는 문법이 아주 깊게 나옵니다. 오케이? 자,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들도 여기 만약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 그러면 사실은 용법 구별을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명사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용법 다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도 목적어 다음에 여기 뭔데 여기가 이제 목적보어 얘기거든요. 그러면 목적보어에 올 수 있는 게 형용사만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가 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 경우들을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오케이? 여기 목적보어 자리에 형용사뿐만 아니라 뭐도 올 수 있고 뭐도 올 수 있고 뭐도 올 수 있고, 그런데 어느 때는 누가 와야 되고 이런 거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오케이? 자, 일단 들어가죠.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이런데 전 시간에 when 용법 구별할 때 기억나요? 주어 자리에 있거나 타동사나 비동사, 이게 타동사나 비동사 뒤에 있는 거예요. 이거. 요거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이 네 가지가 명사적 용법입니다. 특히 잘 외워야 될 거 이거예요. 타비디명. 내가 용법 구별에선 이거가 반드시 쓰이는 principle의 기본 원리예요, 이게. 오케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반면에 얘는 뭐라고요? 명사 뒤에 있다고요. 형용사 용법은 명사 뒤에 있어요. 그래서 명사가 앞에 있고 뒤에 있는 것은 to부정사가 되든 ing가 되든 혹은 접속사가 되든 걔는 형용사용법이에요. 오케이? 기본 원리는 이렇습니다. 타비드명, 명디형. 나머지는 부사용법이에요. 오케이? 나머지는 부사. 타동사, 비동사, 명사 뒤에 있는 거 빼고 나머지는 부사적용법이다 라는 거고요. 이 부사적 용법은 대개는 대부분은 이 셋 중에 하나예요. 다시 말해 이게 뭐냐면 왜 개념이에요. 왜? 왜 이거 하기 위해서 또는 왜 이러니까. 둘 다 이러니까죠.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부사적 용법은 대부분 왜 개념으로 받아라 라는 겁니다. 잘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오케이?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됐어요? 자, 봅시다. 뭐 그렇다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여기로 한번 볼까요? 1번 어디 갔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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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자, 이렇게 나와. 아, 이거 뭐야? 되게 쉽네요. 그죠? 오케이. Homework죠? 할 숙제죠. 할 숙제. 많은 숙제가 있는데 해야 할 숙제가 많죠. 됐죠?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명디형으로 올 겁니다. 오케이? 뒤에서 꾸며주겠죠. 이렇게 명사 뒤에 있다. to부정사 이렇게 올 거야 라는 얘기입니다. 별로 이렇게 중요한 거는 아니네요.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오케이. 자, 5번으로 갈게요. 이건 뭐하러 나온 거야? 4번은 먹을 거. 그럼 이렇게 되죠. 먹을 것이죠. 이렇게 있는데 우리나라는 앞에 있지만 영어에서는 뒤로 오겠죠, 얘가. 오케이. 그래서 something to eat 이렇게 오겠다. 자, 다음에 요거 입을 search네. 얘가 이렇게 꾸며주죠. 오케이. 그래서 오케이. shirts to wear 이런 식으로 오겠네요. 오케이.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쭉쭉쭉쭉 해보기 바랍니다. 나 이거 할래요. 9번. 이게 말이죠. 10번부터 해볼까요? 9번을 설명하기 위해서 10번을 먼저 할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죠. I have some picture. 그 다음에 너에게 보여줄이죠. To show, 보여줄, show. 그 다음에 너에게 이렇게까지 써주고요. 오케이? 이제 them이 이제 빠져나갔는데 이때 한번 보세요. Picture가, some picture가 목적어로 들어갈 수 있느냐? 목적어로 가능해요. 이렇게 되죠. 너에게 그림을 보여주죠. 됐어요? 목적어로 가능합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여기를 한번 보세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to live가 정답일 거예요. To live. 그러면은 이렇게죠. 살집이죠. 살집. 오케이? 살아갈 집. 자, 그런데 이때 이 big house를 목적어로 넣어보세요. 목적어로 불가능합니다. 집을 사다가 아니죠. 집을 살다? 사다가 아니라 살다. 아이고, 집을 살다. 오케이? 아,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됐어요? 거꾸로 얘기하면 이거죠. 살집이죠. 살집. 오케이? 그 살다 그리고 집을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게 목적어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될 때는 여기에 이렇게 바꿔야 되죠. 집에서 살죠.
됐어요? 이게 전치사가예요. 이게 전치사. 그러니까 전치사가 들어갈 자리란 말이죠. 아, 참 여기 아, 괜찮나? 오케이. 쓸 자리 괜찮지? 이게 전치사가 들어갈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 선행사가 앞에 있는 to부정사일 때 앞에 명사가 들어갈 수 없으면, 목적어로 들어갈 수 없으면 전치사가 필요하다라는 거. 근데 이 전치사가 상황에 따라서 알맞은 전치사가 다르겠죠. 그래서 여기는 in, 오케이? 집 안에서 살겠죠. 그래서 in 들어간다 이렇게 봐줘야 됩니다. 됐나요? 아이고 참나 이거 그리고 잠깐만요. 형용사용법 이거 참 이거 좀 보충 설명 더 해야 되는데 깜빡 잊고 지금 하나 뺐네요. 빠졌네요. 자, 아까 이제 타비디명, 명디형, 나머지는 부사용법 이렇게 들어가는데 명사 뒤에는 형용사용법이야 라고 들어가는데 이게 있어요. 형용사용법이 되려면 앞에 명사가 있어야 됩니다. 이건 필요 조건이에요. 근데 충분 조건이 안 돼요. 다시 말해서 거꾸로 얘기하면 뭐냐면 그러면 앞에 명사가 있으면 다 형용사용법이 되는 거야? 그건 아니라고요. 형용사용법이 되려면 앞에 명사가 있어야만 하지만 명사가 있다라고 해서 반드시 다 형용사용법이 되는 건 또 아닙니다. 오케이? 그럼 안 되면 뭐가 되느냐? 부사용법이에요. 이쪽이에요. 이쪽. 오케이? 자, 그래서 그걸 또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이거예요. 앞에 명사가 thing, body, one. 앞에 명사예요. 앞에 명사. 오케이? 앞에 명사가 thing, body, one 혹은 수량. 이건 a도 포함이 돼요. A도. 요렇게 표현이 있는 것들은 형용사용법이 거의 맞아요. 100%는 아닌데 거의 형용사용법이에요. 근데 이게 없는 명사들은 오히려 거의 부사용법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요거를 좀 잘 봐라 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일단 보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a자가 붙잖아요. 그죠? 얘는 이제 some picture인데 some이 숫자 개념이라는 거 알겠죠? 자, 이게 11번 이제 한번 해볼게요. 11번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되죠. 얘 꾸며주죠. 오케이? 그래서 형용사용법에 any자가 붙었네요. 오케이. 그래서 there was not any chair to sit인데 앉을 어떤 의자도 없어 라는 얘기입니다. 형용사용법 맞아요. 그런데 틀린 건 뭐냐면요. any chair가 목적어로 불가능해요. 목적어 불가능해요. 의자를 앉다. 말이 안 되잖아요. 앉다 의자를이 아니라 의자에 앉죠.
오케이? 자, 그래서 전치사가 필요하다는 거 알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의자에 앉는데 어떤 상태로 앉느냐 이걸 잘 생각하세요. 그래서 알맞은 전치사를 여러분들이 찾아내야 되는데 대개 의자 위에 앉죠. 그래서 여기는 to sit 그 다음에 on my chair, on any chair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 on까지 있어줘야 됩니다. 됐어요? 물론 의자가 아주 푹신한 의자는 in도 받아요. in으로도 받는데 그냥 chair 정도면 그냥 on으로 하는 게 그냥 무난합니다. 자, 다음에 이제 여기 목적어, 목적보, 형용사 요거가 나와 있는데 아, 이제 이게 어려운 게 이 목적보로 올 수 있는 걸 다 알고 있어야 돼요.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일단 이게 지금 잠깐만요. 폭 맞춤을 할게요. 내가 지금 너무 조그맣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이쪽으로 와서 여기도 좀 넓히고 기본적으로 이제 목적어 다음 이게 이제 기본이에요. 얘가 기본. 얘가 기본인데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가 목적 보어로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와서 목적 보어로 명사가 올 수도 있는데요. 해석슨 차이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목적 보어가 우리나라 문법에는 없어요. 그거는 달리 말하면 정확하게 해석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해석은 해야 되는데 해석할 방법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상황 따라 해석이 막 바뀌어요. 상황 따라서. 이 동사가 뭐냐에 따라서도 막 바뀝니다. 오케이? 자, 기본적으로 근데 이건 이제 기본이고요. 실제로는 막 바뀌어요. 오케이? 기본이 이렇다. 자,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가 목적보어로 올 때는 이 목적어의 이러한 상태로 얘가 이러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목적어 다음에 명사가 목적보어로 오게 될 때는 로서야. 얘를 이거로서. 그러니까 얘와 얘가 같은 개념이죠. 오케이? 자, 다음에 부사로 오게 되면 이건 이제 잘 기억해야 돼요. 얘는 이거 보어가 아니에요. 이거 보어가 아니라 이거는 목적어를 만들다잖아요. 그럼 목적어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이러한 방법으로 목적어를 만들었어 라는 개념이에요. 오케이? 잘 구분하세요. 얘는 목적어가 이런 상태가 되도록 만든 거고요. 그러니까 목적어의 상태가 이런 거고 얘는 목적어의 상태가 아니라 동사 make의 방법이에요. 잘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요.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이런 거 오는 거. 오케이? 동사 원형이 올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사역동사죠.
만들다가 아니라 얘는 뭐예요? 사역동사니까 시키다 개념이에요. 그래서 얘가 이거 하도록 시키다라는 개념이고, 과거분사가 오게 되면 얘가 이거 되어지도록 수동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목적어가 이 상태고 기본 개념이 이거랑 똑같아요. 목적어가 이거 하도록, 목적어가 이러한 상태가 되도록 기본은 같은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제 수동 개념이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요거까지는 잘 좀 기억을 해주고요. 이거 외로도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거의 수준을 넘어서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 오케이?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make를 기본으로 했습니다. 기본 개념 뭐라고요? 다시 얘요. 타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가 오는데 목적 보어를 구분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아무튼 간에 뭐가 됐든 간에 얘는 목적어의 상태다. 이 개념을 잊지 마세요. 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되겠죠. 얘가 답이면은 이게 형용사잖아요. 형용사니까 여기 지금 목적어가 있고요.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는 목적 보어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얘는 뭐가 되냐면 다시 한번 목적어 뒤에 있는 형용사는 뭐라고요? 목적 보어라고요. 그러면 얘는 뭐라고? 목적어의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빠가 완한 상태가 되는 거고 얘는 부사거든요. 부사면 얘는 뭐라고요? 동사의 방식이에요. 아빠를 만들었어. 아빠를 만들기는 뭐 어떻게 만들어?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아무튼 그렇던데 아빠를 만든 방법이 이렇대요. 이거 뭐라고 해석할 거예요? 해석이 안 돼요, 사실은. 그래서 답이 angry다 라고 보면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있네요. 그냥 보이는 대로 할게요. 자, 규칙적인 식사는 너를 건강하게 만든다라는 얘기네요. 주어는 얘고요. 얘가 주어고 얘가 이제 동사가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규칙적인 식사는 이란 얘기네요. 규칙적으로 식사하는 거. 얘, 얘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오케이? 얘가 동명사로 오겠네요. eating. 규칙적으로 먹는 거 이렇게 들어가겠죠. regularly. 이것도 보세요. eating의 방법이잖아요. 오케이? 얘가 이거 했죠? 만들었죠? 만든다요? 만들었다가 아니라 그럼 makes로 와야 되는데 이게 좀 잘못됐네. 둘 중에 하나 만들었다라고 하든가 아니면 이걸 makes로 바꾸든가. 이게 더 정답이에요. 자, makes 그 다음에 목적어, 목적보 이렇게 되는 거죠. 너를 네가 어떤 상태야? 건강한 상태죠. 이렇게 되는 거다라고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배명고, 이거 참 한번 해보죠. 아, 자, 배명고 기출문제입니다. 근데 참 많이 문제가 많이 좀 깊게 깊게 나와가지고 참. 자, 일단 보죠. 21번 to 부정사의 그 to teach와 용법이 같은 게 몇 개냐? 용법 구별해봐 라는 얘기지요. 오케이. 자, 일단 볼까요? 일단은 앞에 명사가 있고요. 명사가 있고 얘가 지금 그냥 teachers네요. 근데 이게 지금 숫자를 나타내는 뭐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사용법일 수도 있으니 얘는 해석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학생을 필요로 하죠. 아, 학생 선생님, 학생인데 선생님이네요. 오케이. 자, 그리고 한국어를 아이들에게 가르치기 위하여가 아니라 가르칠 수 있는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얘는 형용사용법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됐을 적에 이제 내려가야죠. 그럼 형용사용법 구별해봐. 몇 개야? 이런 얘기죠. 오케이? 얘는 not to 부정사인데 이렇게가 하나의 to 부정사입니다. 앞에 타동사가 있어요. 타비 뒤 명이죠. She grow up 이 나와 있고요. grow up은 뭐예요? 키우다인데 to 부정사를 키우다는 좀 이상하죠. 이해됐는가? 그래서 요거는 얘는 그리고 grow up하고 live는 여러분들이 이건 외워야 됩니다. 여기 밑에 그 프린트에 있을 거예요. 얘는 결과의 부사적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something cold to drink가 나와 있네요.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죠. 차가운 무언가인데 얘들아, 마시기 위하여가 아니라 얘도 이렇게 꾸며주는 겁니다. 오케이, 보세요. something을 여기 목적으로 집어넣을 수 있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형용사용법입니다. 그래서 얘는 명디형이라고 봐줘야 됩니다. 아, 이거 봐봐. 이거 굉장히 이것도 알고 보면 헷갈리는 거란 말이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겠죠. 그는 아무도 없어요. No one 개념이니까 얘는 보나마나 명디형입니다. 그래서 얘도 형용사 용법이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지금 두 개죠. 두 개고요. 그 다음에 she agreed not to 부정사니까 이렇게 돼서 얘는 agree의 목적어예요. 오케이. 타비 뒤 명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되네요. 오케이. 생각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없죠. 오케이. 명디형. 오케이. 이게 형용사 용법이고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there are lots of things to buy. thing으로 끝나네요. 명디형입니다. 형용사 용법 총 4개. 답은 4, 4번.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런 것들 많이 나왔어요. 오케이.
여러분들이 좀 해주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요거 같은 경우 이제 보세요. They made, 오케이? Made him a doctor가 나오는데 이게 목적어 다음에 얘가 목적보어인데 얘는 명사예요. 요거 아까 저기 위에 기본 정리해서 썼던 거 기억나요? 목적어 목적보어인데 명사일 땐 이게 로서예요. 로서. 그를 의사로서 만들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오케이? 얘는 사역동사입니다. 이거는 에게 뭐뭐를이에요. 이 개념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그녀에게 쿠키를 만들어줬어요 라는 이런 이 개념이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그냥 사역, 이거는 수여동사라고 얘기하죠. 수여동사. He made his student sleepy가 나와 있고요. 얘는 뭐냐면 얘도 이 개념, 얘는 형용사네요. 형용사. 오케이? 그러니까 만들었어요. 목적어, 목적 보어네요. 목적어, 목적보어. 얘가 이런 상태로 만들었어요. 학생이 졸리운 상태로 만들었죠. 오케이? 자, 다음에 이게 이제 오형식이죠. He made clean인데 이거는 이제 사역동사의 목적어 다음에 이거 하도록 원형부정사 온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she made, 아, 이거 뭐야? 그 자신을 이해되어, 이건 목적보어 과거분사 수동 개념이죠. 영어로서 이해되어지도록, 그를 이해되어지도록, 오케이? 만들었어요 라는 수동의 개념입니다. 오케이? 아, 이게 A가 뭐였는지를 모르네? 헐, A가 없어. Would you like help other people? 얼라리? A가 없다? 아이고, A가 없네요. Would you like help other people? Then you volunteer will make. 아, 여기 있구나. 이거. 아, 이거 목적어, 목적보어죠. 오케이? 네가 행복한 상태. 이해됐는가? Volunteering이, 봉사하기가 너를 행복한 상태로 만든다죠. 됐어요? 아, 그러니까 목적보어가 형용사로 온 거를 얘기하는구나. 답은 이거구나. 라는 겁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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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정말 많네요. 16년 아주중학교 이거는 조가 만들었죠. 에이미가 울도록이죠. 뭐뭐 하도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얘들아, 여기는 여기가 원형부정사 오겠죠. 원형부정사도 와도 되고 또는 형용사가 와도 되고요. 이해됐는가? to부정사는 안 돼요.
오케이. Cry가 오게 되면 얘는 원형부정사로 온 겁니다. 하도록이죠. 에이미가 울도록. Upset는 형용사가 온 거예요. 얘가 이런 상태가 되도록 만들었다. 화가 나는 상태로 만들었고요. 얘는 로서죠. 에이미를 인형으로서 만들었다. 얘도 이거 뭐예요? 이것도 원형부정사입니다. 하도록이죠. 교실을 청소하도록 이런 개념으로 와 있다. 다시 한번 볼게요. 그래서 보면은 이걸 다 알고 있어야 된다고요. 오케이? 요것만 알아갖고 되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다 통달을 시키고 다시 학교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봐 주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